하늘에서 추락한 자의 분노. 옛날 옛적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만드셨을 때 그중 하나는 가장 아름답고 지혜로우며 빛나는 존재였다. 그의 이름은 루시퍼, 빛의 아침별이라 불렸다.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늘의 영광을 노래하는 자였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엔 점차 검은 그림자가 자라기 시작했다. 왜 나는 하나님처럼 되지 못하는가? 왜 모두가 그분께만 무릎을 꿇는가? 내 능력과 아름다움은 그분 못지않지 않은가? 그의 교만은 결국 하늘의 평화를 깨뜨렸다. 그는 천사의 3분의 1을 꾀어 반역을 일으켰고 하나님께 도전장을 내밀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그는 순식간에 패배했고 그의 무리는 천국에서 쫓겨났다. 하늘에서 떨어진 그는 이제 사탄이라 불리며 이 땅을 배회하는 존재가 되었다. 새로운 전쟁의 무대 인간. 하나님은 이 땅 위에 새로운 존재, 인간을 창조하셨다. 그들에게는 자유의지와 사랑할 수 있는 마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혼이 주어졌다. 사탄은 그들을 보며 이를 갈았다. 저것들이 나보다 더 사랑받다니. 하나님이 그들을 자녀라 부르다니. 그들을 무너뜨리겠다. 하나님 마음을 찢어놓겠다. 사탄은 인간을 유혹하여 죄를 짓게 만들었고 에덴의 평화는 깨졌다. 인간은 스스로 죄를 선택했고 사망과 고통, 분열이 세상에 들어왔다. 사탄의 전략은 거짓, 분열, 유혹. 그는 숨어서 속삭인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지 않아. 죄를 지어도 괜찮아. 오히려 더 즐겁잖아. 진리는 하나가 아니야. 각자 알아서 사는 거지. 사람들은 진리를 잃고 혼란 속을 걷는다. 가족이 무너지고 나라가 갈라지고 마음이 병든다. 그 모든 뒤엔 보이지 않는 손, 사탄의 전략이 숨어 있다. 그러나 끝은 이미 정해졌다. 그런데 사탄은 안다. 자신의 시간이 길지 않다는 걸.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순간 이미 승부는 갈렸다. 사탄의 힘은 꺾였고 그는 이제 패배자의 분노로 인간을 마지막까지 끌고 가려 발버둥 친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하신다. 나는 너희를 결코 버리지 않는다. 사탄은 잠시 이 땅을 헤매지만 그의 마지막은 불못이다. 나의 자녀는 결코 그 손에 완전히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사탄은 인간을 괴롭힌다. 하나님을 향한 복수심으로 자신의 끝을 알기에 더 많은 자를 끌어내리기 위해, 그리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려는 발악으로. 그러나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당신이 믿음 안에 서 있다면 그 어둠 속에서도 빛의 승리는 반드시 도래할 것이다.